말씀 따라 살아요. 기쁨으로 예배드리며.
아기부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만들기는 삼십칠 과 솔로몬이 지혜를 구했어요입니다. 두런두런 성경 이야기를 들어보고 조물조물 하트 기도손 만들기를 해볼게요. 오늘 준비물은 삼십칠 과 만들기 책과 풀 또는 양면 테이프입니다.
캄캄한 밤, 별이 빛나는 밤, 하나님께서 꿈속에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셨어요. 솔로몬아, 솔로몬아, 네가 무엇을 갖고 싶으냐? 솔로몬이 말했어요. 하나님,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빛나는 왕관이나 멋진 칼보다 지혜를 구하는 솔로몬을 보시고 기뻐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지혜뿐만 아니라 더 많은 선물도 주셨어요. 우리도 솔로몬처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구해요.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구했어요. 함께 하트 기도손을 만들어 볼게요. 만들기 책을 선대로 뜯어 놓았어요. 먼저 하트를 풀칠해서 반으로 접어 볼게요. 뒷면에 보면 풀칠이라는 글자가 보이죠? 여기를 풀칠해 볼게요. 전체를 풀칠해 주세요. 그리고 그대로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하트 반쪽 완성이 되었어요. 나머지 하트도 뒷면에 풀칠이라는 곳에 풀칠을 하여서 반으로 접어줄게요. 자, 이렇게 반쪽, 반쪽 완성이 되었어요. 이제 손잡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원래 여기에 풀칠, 풀칠 글자가 있어요. 전도사님은 양면 테이프를 이용할 거예요. 그리고 기도손 손잡이에요. 풀칠 글자가 만날 수 있게 반으로 접을 거예요. 그리고 풀칠 글자가 보이게 전도사님은 그대로 붙여볼게요.
이렇게 손잡이가 완성. 나머지 반도 해볼게요. 풀칠 자리에 풀 또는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고요. 반을 접어서 풀칠, 풀칠 글자가 만나도록 이렇게 붙여주세요. 자, 짜잔. 이렇게 하트 기도손 완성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트 기도손을 두 손에 끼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구해요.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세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게 해주세요. 우리 서로 사랑하게 해주세요. 우리 가족이 건강하게 해주세요. 우리 가족이 아닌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게 해주세요. 자, 오늘의 말씀 만들기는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